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박승석 과장입니다. 어, 좀 전에는 그 익스플로러로 그 내비게이션 그 멈췄을 때, 아틀란 내비게이션 멈췄을 때 그 리셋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렸는데요. 지금은 이제 링컨 MKZ 어, 모델에 그 있는 그 내비게이션 부분, 리셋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링컨 부분이랑 포드랑, 포드는 포드차대로에 대한 방법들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링컨은 다 이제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부분이 다 동일하시기 때문에 어, 지금 하시는 방법처럼 하시게 되면 리셋 부분이 가능하십니다. 우선은 어, 여기 내비게이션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보이스라는 이제 볼륨 버튼, 볼륨 조절하시는 부분이랑 그 옆에 어, 오디오 전원 버튼 있으세요. 이 오디오 전원 부분을 길게 그 익스플로러와 동일하게 길게 화면이 꺼질 때까지 눌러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네, 꺼질 때까지 계속 눌러 주시게 되면 싱크 화면으로 이렇게 뜨시거든요. 그럴 때 다시 내비게이션 부분으로 전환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어, 리셋 부분 화면이 컸다가 다시 커지는 거를 어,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런 식으로 재부팅 된다고 보시면 돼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서 지피에스 부분이 연결이 되셔가지고요. 어, 진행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 그 링컨 차량에 대한 리셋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